지금 이재명 정부가 우리 전광훈 목사님을 구속했습니다. 왜 구속했느냐? 제가 보기에는 2026년이 자신들에게도 굉장히 쉽지 않은 한 해가 될 것을 예상하고 있기 때문이라고 그렇게 볼 수 있습니다. 2026년에 이재명 정부는 앞으로 얻어 터질 일이 줄을 서 있습니다. 예. 예. 첫 번째로 환율 문제입니다. 지난 20일에 대통령 기자회견을 하면서 기자가 환율 문제에 대한 대책이 있느냐 이렇게 물었어요. 그때 이재명이 뭐라 그랬냐면 대책이 있었으면 진작 했겠죠? 그랬어요. <laughs> 솔직한 대답입니다. 대책 같은 거 없어. 그래요. 있는 줄 알았냐? <laughs> 예. 그러니까 얘네들은요, 환율이 올라간다고 우리 뭐 민주당은 손해볼 거 없다 그렇게 생각하는 놈들입니다. 기업이 손해보는 거고 우리 국민들이 손해보는 건데 우리는 상관없다 뭐 그런 거예요. 여러분, 환율이 올라가면 어떻게 되느냐? 수입 물가가 올라가고 그다음에 가계의 실질 소득이 감소하는 겁니다. 넘겨주시고요. 예를 들어서 환율이 1,200원이던 시절에 내가 월 수입 240만 원이면요, 달러로 환산했을 때 내가 2,000불 정도의 실제 구매력을 갖고 있는 거예요. 근데 1,200원에서 지금 1,500원으로 올라가면 내 월급은 그대로죠. 240만 원인데 근데 달러로 환산하면 1,600불밖에 안 되는 거예요. 그러면은 환율이 30원, 300원 올랐을 때 나의 실제 수입 혹은 나의 실제 구매력은 20%가 감소한 겁니다. 가만히 앉아서 내 수입의 20%는 그냥 날아가는 거예요. 예. 그렇기 때문에 지금 환율 문제는 모든 국민들에게 동일한 효과를 주는 그런 문제인 겁니다. 우리가 이거를 분명히 인식하고 있어야 돼요. 그래서 이 환율 문제 이게 1,500원까지 올라가면은 앞으로 어떤 일이 발생할 건지 한번 두고 봅시다. 대책 없습니다. 근데 환율 문제가 왜 대책이 없냐면은 지금은 누가 달러를 사냐면요, 기업들이 사고 있어요. 기업들이. 기업들이 왜 달러 사느냐? 기업을 해외로 다 옮기기 위해서 이걸 다 팔고 달러로 바꾸고 있는 거예요. 전부 다 기업들이 외국으로 나간다 그랬잖아요. 그죠? 지금 나가려고 그런다고. 들어오는 기업은 3개밖에 없다 그랬죠. 그래서 기업들은 나가려면 어떻게 돼요? 이거 다 팔고 달러로 바꿔야 외국으로 나가서 투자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지금 뭐 서학개미들이 달러 사는 거는 그건 아무것도 아니에요. 그건 푼돈이고, 목돈으로 지금 달러 사는 사람들은 기업들입니다. 못 막아요.
더구나 노란봉투법 지금 시행 들어갔습니다. 그래서 기업들은 이제 여기서 끝났다고 보는 거예요. 대한민국 더 이상 기업 못한다. 그래서 환율 문제 대책이 없는 겁니다. 민주당이 그냥 무덤을 파놓고 거기 가서 들어 누워 있는 거예요, 지금. 두 번째로 관세 문제인데요. 관세 문제도 대책이 없는 겁니다. 지금 금년도 미국의 투자금으로 200억 달러 줘야 되는데 줄 수 있을까요, 지금? 예, 관세 협상이 그래서 아직 안 끝난 겁니다, 지금. 근데 쿠팡 문제 때문에 이게 더 꼬였어요, 지금. 지금 김민석이가 미국 갔다 왔어요. 미국 왜 갔죠? 국무총리가? 뭐 미국에 볼일 있어서 갔습니까? 미국에서 누가 오라 그랬어요? 지가 갔다 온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어떻게 돼 있냐면은 넘겨주세요. 쿠팡을 막 국회에서 막 두들겨 패니까 미국 투자자들이 어떻게 했냐면은 한국 정부 상대로 국제 투자 분쟁을 요청했습니다. 그러면서 미국 정부에 무역 보복을 해달라고 요청을 하는 거예요. 무역 보복이 뭐냐면 관세. 관세 좀 더 세게 때려주세요. <laughs> 이렇게 지금 되니까 쿠팡을 막 두들겨 팼 때는 기분 좋았는데 <clears throat> 지금 이렇게 되니까 어떻게 돼요? 야, 관세 더 때려 맞는 거 아니야 우리? 그러니까 이제 급해진 거예요, 마음이. 그래갖고 이제 김민석이가 막 쫓아간 거예요. 가서 뭐 밴스 부통령을 만났는데 뉴스를 보니까 뭐라 그랬냐면 <laughs> 쿠팡은 반미국적 기업이라고 김민석이가 그랬대요. 나 이거 듣고 한참 웃었어요. 아니, 쿠팡이 왜 반미 기업이야? <laughs> 미국 기업인데. 어? 쿠팡이 왜 반미야? 너희가 반미지. 아니, 이거 아무 말 대잔치인데, 아니 아무 말 대잔치를 왜 백악관 가서 하고 그래? 예? 아니 가서 아, 미안하다, 우리가 쿠팡 건드린 거 좀 한번 봐달라 이렇게 해야 되는데 가서 쿠팡이 반미 기업이라고. <laughs> 아니 밴스 부통령이 그 말 듣고 속으로 뭐라 그랬을 것 같아? 아니 쿠팡이 미국 기업인데 얘가 와서 쿠팡이 반미라고? 이것들이 미쳤나? 뭐야, 내가 잘못 들은 거야? 얘네들은 어떻게 해야 되지? 내가 지금 그 상황을 상상해도 상상이 안 되는 거예요, 지금. 그러니까 얘네들이 지금 정신이 나갔어요. 예? 김민석이가 완전히 정신 나갔습니다.
사실 김민석이가요, 제 고등학교 후배고 서울대 사회학과 제 1년 후배예요. 한심합니다, 이 자식 진짜. 예? 어디, 아니 말을 하다가 말이 헛나왔나 어떻게 쿠팡이 반미기업이라고. 지금 셋째로 어떤 문제가 있냐, 이재명 문제가 지금 경기 상황이 매우 안 좋아요. 작년 12월에 한국은행 총재가 뱅크런을 준비해야 된다 그런 말을 했습니다. 뱅크런이 뭐예요? 은행이 망한다는 소리입니다. 왜 망하냐? 불량 채권 때문에 망한다는 겁니다. 불량 채권이 어디서 발생했냐면 건설 쪽에서 발생한 거예요. 주로 건설. 근데 이제 건설 쪽은 돈을 빌려서 뭘 지어야 되잖아요. 근데 우리나라는 일단은 지어서 분양을 해놓고 팔아서 돈을 회수해서 은행 빚을 갚게 돼 있거든요. 근데 지금 지었는데 안 팔리거나 짓는 중에 지금 문제가 발생해서 중단된 경우, 그러면 은행에서 빌려준 돈 어떻게 돼요? 회수가 안 돼요. 그래서 지금 은행 부실이 발생했는데 액수는 지금 아무도 말 못해요. 어느 정도 지금 불량 채권이 발생했는지는. 그래서 지금 한국은행 총재는 뱅크런을 준비해야 된다 이런 말을 한 거예요. 이게 지금 진행형입니다. 그러니까 금년 중에 뭐 새마을금고가 됐든지 뭐 어떤 뭐 농협인지 수협인지 하여튼 무슨 은행이 됐든지 어딘지 몰라요. 어디서든 하여튼 터지면 이게 지금 연쇄적으로 이게 터질 가능성이 커요. 그럼 은행 가도 돈을 못 찾게 되는, 내 돈을, 그런 일이 생겨날 수 있기 때문에 한국은행에서 지금 조치를 취하고 있다. 이 얘기를 해버린 거예요. 이게 한국은행 총재가. 그 정도로 심각한 겁니다. 그러니까 이제 경제적으로 이렇게 여러 가지 문제가 겹쳐 있는데 대책이 없어요. 없어요. 대책이 없기 때문에 이거 터지면 그냥 터지는 겁니다. 계속 두들겨 맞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보기에는 2026년에 경제 위기가 굉장히 깊어질 가능성이 크고요. 그렇게 되면은 아마 여름쯤 되면은 1번 찍은 사람들, 일찍이들이 또 그럴 거예요. 내 이 손목을 자르고 싶다 그러면서. 그러면서 광화문으로 이제 나올 겁니다. 예. 나오지 말라 그래도 이제 나와요. 그래서 이재명 정부가 지금 뭘 겁내느냐? 그걸 겁내는 겁니다. 그걸 겁내는. 전 목사님이 뭐 죄가 있느냐 없냐 그건 중요하지 않아요. 걔네들한테. 예. 전 목사님이 죄가 없어도 얘네들은 뭘 원하는 거예요? 이 광화문을 무너뜨리고 싶은 거예요. 예. 왜냐하면은 우리가 전 목사님이 이제 우리 광화문 세력이 광화문에서 매주 계속 이렇게 집회하면서 버티고 있으면요, 이제 1번 찍은 놈들이 여기 다 들러붙어가지고 <laughs> 광화문이 이제 미어 터지고 막 서울역 앞까지 막 그냥 꽉 차고 난리가 난다고요, 이제. 예.
그래갖고 정권 퇴진 운동 이재명 물러가라고 막 내 손모가지 자르고 싶다 그러면서 막 난리 칠 텐데 그걸 지금 겁내는 거예요, 벌써부터. 그래서 전 목사님을 지금 이렇게 구속을 해놓고 또 오늘 우리가 광화문에서 예배 안 드리고 여기서 예배 드리니까 신문에 난리가 났어요, 지금. 광화문이 지금 광화문 서울 사랑제일교회와 광화문에 안 모이고 지금 교회로 돌아갔다, 회군했다 <laughs> 그러면서 어쩌면 이제 안 보일지도 모른다. 지금 좋아가지고 지금 난리야 막 우리가. 광화문 하루 비워놨더니. 그래서 쟤네들은 뭘 원하냐면 광화문이 집회 안 하고, 예? 우리가 무너지고 다 뿔뿔이 흩어지고, 그죠? 그래서 나중에 경제 나빠져도 1번 찍은 애들이 광화문에 나오면 거기 민노총이 있는 거예요. 민노총이. 민노총이 집회하고 있는 거예요. 그렇게 하려고 지금 전 목사님을 이렇게 말도 안 되는 구실 붙여서 구속시켜서 잡아놓은 겁니다. 어떨 것 같아요? 쉽게 풀어줄 것 같아요? 정말 죄송한 말이지만 저도 전 목사님이 빨리 나오시면 좋겠어요. 기도도 같이 하는데 제가 이렇게 쭉 보기에는 얘네들이 쉽게 풀어주지 않을 가능성이 큽니다. 왜냐하면 겁을 많이 먹었어요, 지금. 예. 그래서 제가 보기에는 전 목사님을 그게 쉽게 풀어주지 않을 것 같습니다. 죄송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전 목사님이 빨리 나오시지 못하더라도 어떻게 해야 돼요? 각오를 하고 싸워야 돼요. 광화문을 지켜야 됩니다. 토요 집회를 우리가 지켜야 됩니다. 예. 작년 12월 3일 계엄령 터진 다음에 광화문에 많은 사람들이 모였어요. 순식간에. 그때 그동안에 광화문 집회 비난하고 전광훈 목사님 비난하던 우리 우파 사람들이 있어요. 그 사람들을 제가 만났어요. 그때 뭐라 그러냐면은 그 사람들이 이렇게 말해요. 전광훈 목사님과 광화문 세력이 없었더라면 지금 이 상황에서 우리는 아무 대책도 없이 당할 뻔했다 그래요. 전광훈 목사님과 광화문 세력이 광화문을 딱 지키고 있어서 우리가 같이 합세해서 싸울 수 있어서 정말 다행이었다. 저한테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전부 다. 그래서 지금이 2026년 1월인데요. 여러분, 금년도 12월이 되면 어떨 것 같아요? 금년도 12월 달, 1년 지나서 12월이 되면 지금하고 상황이 상당히 많이 바뀌어 있을 겁니다. 지금은 우리가 수세에 몰려 있지만 그때가 되면은 이 이재명과 친중 정권이 수세에 몰려 있게 됩니다.
그래서 이놈들이 지금부터 겁을 먹고 우리를 무너뜨리려고 지금 이렇게 난리 치는 거예요. 우리가 이놈들의 생각을 꿰뚫어 볼 수 있어야 됩니다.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그 어떤 분이더라도 토요 집회에 나오셔야 됩니다. 여러분들이 다 나와서 우리와 함께 광화문 세력과 손을 잡고 이 토요 집회를 지켜야지만이 기회가 왔을 때 우리가 이재명이를 끌어낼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분명히 기억하시고 우리와 함께 하시길 바랍니다. 광화문 세력은 반드시 이재명을 끌어내는 그 마중물이 될 것이고 우리는 이재명 정권을 끌어내리는 도화선이 될 수 있다고 믿습니다. 우리가 반드시 해낼 겁니다.